일이 정말 좋단 말이야.
플레이어가 탈락할 때마다 드레이븐이 생존한 플레이어에게 탈락한 플레이어 수에 따라 골드 보상을 제공합니다. 자, 가시보죠. 16시즌 스타트.
이 바람은 어떤 변화?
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옵니다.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옵니다.
템 만들 거면 판도라 먹긴 해야 되는데. 그런 애자. 아, 생일 모임. 아, 애매한데? 그냥 판도라 먹어야겠다. 템 만들기엔 이만한 게 없죠? 왜냐면 빌드업 할 이 조이를 위한 템이 있기 때문에 딱 3연패 하고 나서 초보 고르면 좋긴 한데 여기 어차피 세 보여가지고 질 것 같긴 해가지고 나는 템을 먹어야 한다 이 말이야. 조이! 조이 먹어야 돼 이거. 시작 전부터 다르게 시작해야 한다고. 나이스. 이게 조이한테 쇼진 구인수 구인수 구구쇼 이렇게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앞라인에다가 이제 단단하게 세워놓고 조이가 계속 쏘면 쏘면 잘 자가 하고 계속 맞춰주는 그 제가 PB랑 해봤었는데 아 이거 진짜 사람들이 요즘 막 그림자 곤도 막 이런 거 하니까 빈집이거든요.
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. 왕의 창은
이 조이 덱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지금 시즌이 해금을 해야 챔프를 얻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걸 할 필요가 없어. 그러니까 신경 쓸 게 없고 그냥 내가 뽑을 것만 빨리빨리 뽑으면 그만인 거예요. 아니 진짜 근데 이 시즌 할 때마다 느끼지만 이거 요들이랑 구린저 군도가 너무 세요. 말도 안 돼. 너넨 이따 보자. 대충 앞에 단단하게 맞춰놓고 이거 구인수 만들어주고. 근데 이렇게 두 개만 맞춰도 벌써 이제 조이 그게 나올걸? 활약이?
이거 봐봐. 벌써 조이 딜 좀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? 되나 이거? 아, 너무 세다. 아, 이거 잠깐만. 성취? 9레벨 도달하면 즉시 10레벨이 되고 무료 상점 새로 고침 8회를 얻습니다. 무조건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와! 조이 2성까지? 아니 이거 벌써 조이 2성? 왜냐면 제가 PB랑 했을 때 조이가 삼성이 뭐 락 걸린 거 마냥 아무도 조이를 안 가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.
데마시아의 꿈을 위해 싸운다.
그래가지고 거의 7렙 막바지 다 돼가지고 뽑았었는데 지금 벌써 6렙 초반인데 조이 2성? 이거 진짜 미친 거예요. 벌써 각 나온 거예요. 이거 봐봐. 아니 조이 진짜 미치지 않아요? 딜 보이세요? 지금 2성에 아직 템 2개 꼈는데 벌써 지금 앞라인 하나로 다 녹일 수 있어요. 이게 삼성 되고 나면 진짜 미친 미친 조이 됩니다. 미조 미조. <laughs> 저 조그만한 거 겁나 귀엽지 않아요? 쫄쫄쫄쫄쫄. 비싼 거 비싼 거. 아니 개 귀여워. 쫄쫄쫄 뛰어다니는 거. 이게 비전마법사 켜놓으면 비전마법사를 포함해서 일반 악어는 주문력이 또 오르다 보니까 조이한테 은근 잘 맞는 조합이거든요.
정의를 위해!
우와! 조이가 또 붙었어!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개꿀. 아니 이거 조이 삼성 찍겠는데? 아, 뭔가 맛이가 없다. 그나마 부식? 이게 조이한테 마적각 있긴 한데 그나마 그냥 아 몰라, 다른 거 별로 땡기는 게 없어 지금. 조이야 한 마리만. <laughs> 나이스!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자, <laughs> 조이 맛 보러 들어가자. 요들? 아, 근데 요들이 조금 무섭긴 해. 하지만 발톱을 껴줘가지고 좀 스웨인이 단단하게 버티지 않을까. 어우, 스웨인 녹아버렸는데?
조이야 버텨! 할 수 있어 조이! 아! 아직 앞라인이 안 채워져가지고 조금 부족하네. 아 진짜 요들놈들. 스웨인 이성 붙이고 찾아서. 이게 어차피 약간 저는 지금 후반을 보고 있거든요. 왜냐, 나는 9렙에 가면 10렙이 될 수 있다고. 쉬바나? 쉬바나 내 앞으로 come on. Nice. 아, 이러면은 진짜 순조로워. P31 남은 거 중요하지 않아. 어차피 내가 나중에 이길 수 있어.
전장의 힘이 넘칩니다.
와, 바드 삼성이네.
놀라운 광경이에요.
스웨인 안 녹죠? 안 녹죠? <laughs> 와, 여기 뭐야? 요들 왜 이렇게 똥똥해? 아니, 여기 너 좀 빡셀 것 같은데? 와, 너무 세다. 9렙 찍으면 10렙 되고, 스웨인 이성 붙어주고, 락스 이렇게 넣으면 6비전. 이러면 일단 덱 완성이거든요? 아리 이성, 나이스. 쉬바나까지, 나이스. 아, 이게 좀 약한 애 만난 것 같아. 스무스하게 넘어가겠는데. 10렙으로 일단 찍어 누를 수 있어.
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.
근데 좀 비상이다. 지금 위에 애들 피가 88, <laughs> 내 피가 5인데 이거 견딜 수 있는 거 맞지? 아, 이거 템 넣어줄까? 이거 곰탱이한테? 가렌보다 그냥 곰한테 넣자. 여기가 아까 만났을 때 되게 빡셌었거든요? 근데 난 이제 쉬바나 이성, 6비전 다 맞췄다고. 앞에서 스웨인 단단하게 버텨주기만 하면 이게 조이가 뒷라인 다 잘라내가지고 벌써 잘렸죠? 이러면 이기죠? 1등 컷! 이제부터 시작이야. 난 레벨로 찍어 눌러. 탱템 먹자. 이거 탱템 먹고 티버를 계속 키우는 거야. 곰탱이를 좀 키워가지고 뚠뚠이를 만들어야겠어. 탱템? 이거 탱템에서 피들 줄까? 이게 더 나을지도? 티버 주고. 어차피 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앞에 탱커가 중요하니까 이게 나을 것 같아.
스웨인이 안 죽어요. 스웨인이 너무 단단해요. <laughs> 스웨인이 안 죽어요. <laughs> 내리 찍어주면서 짜잔. <laughs> 상위 4위. 나이스. 와, 피들스틱 붙일까? <laughs> 어차피 쓸 일 없긴 한데 붙여 그냥. 오코 이성인데 어떡할 거야. 못 참아. 이거 이제 애니 이성 찍고 럭스 이성 찍고, 아, 니코도 빨리 붙어주면 좋긴 한데 지금 가렌도 안 붙어가지고 1성짜리가 너무 많은데 이걸로 어떻게 이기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조이랑 스웨인이 그냥 미쳤어요. 유나라 무섭지 않아. <laughs> 우리 스웨인은 녹지 않는다고. 그하. 어? 아유, 이겼지? 이겼지? 야! 나이스. 하, 죽는 줄 알았네. 럭스 붙었고, 애니 가렌 니코, 애니 가렌 니코. 탱템 먹어야겠는데. 단단한 티버. 가렌 나이스. 시바나. 아, 시바나는 필요 없긴 해. 와, 애니 나이스. 진짜 다 붙었어. 그냥 끝났어요. 여기 카이사 베인 아까는 무서웠지만 이제 두렵지 않아. 나는 스웨인과 조이와 함께 있다면 <laughs> 야하! 단단하잖아. 여기가 진짜, 여기가 제일 그 문제점이야. 이 요들. 어떻게든 지금 티버랑 스웨인이 버텨줘야 조이가 뒤에서 딜 다 해줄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긴 것 같죠? 이제 너도 끝이다 이거야. 너 힘 다 빠졌어. 뭐야, 살았어? 죽었지? 나이스. 유나라 위치 잘 보고 있다가 저 유나라를 살짝 피해야 돼가지고 그냥 이대로 계속 놔둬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자리가 좋긴 한데 딱히 위협이 될 게 그거 말고는 없을 것 같아. 앞이 지금 너무 단단해가지고. 근데 유나라가 너무 조이를 직방으로 돼. 이거 애니랑 위치, 애니 위치로 바꿔야겠다, 조이. 하지만 여기 있어도 이겨버렸죠? 아하!
탱템 먹어줘야죠. 앞에 탱 더 단단하게. 이제 돈 진짜 다 써버릴까?
준비됐어?
정화.
그럼요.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.
영속할 것이다.
용의 힘이 차오르는.
니코 붙어주면 좋긴 한데 니코 안 나오네. 니코 나이스.
데마시아를 위하여.
그럼 이제 진짜 다 필요 없어. 아, 이거 하느라 조이 위치 안 바꿨다. 아이씨. 근데 이기긴 할 것 같긴 한데. 조이 피해서 싹싹 쏘죠? 완전 싹싹 김치죠? <laughs> 아, <laughs> 맛있다. 니 점수. <laughs> 나이스. 유나라 위치 바꿨다, 얘. 조이 날씬해서 싹싹싹 피해버리죠? <laughs> 유나라 위치 바꿨지만 조이 못 때리죠. 우리 똔뗀이들 어떻게 잡을 건데? 어떻게 잡을 건데? 죽어, 이 자식아. 아하하. 아, 내리찍어 주면서 짜잔. <laughs> 아, 진짜 빈집입니다. 여러분들 이거 더 많이 하기 전에 하셔야 돼요. 비전마법사 조이 덱 너무 좋습니다. 달달하게 1등 맛있게 해봤습니다. 조이 따봉!
1, 2, 3, 4, 5, 5.